백내장 수술 후에서 이렇게 섬모체 소대가 손상된 경우에는 인공수정체 탈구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백내장 수술 전에는 그냥 수정체 탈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반드시 수술을 해줘야 하는 이유는, 예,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차재봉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수정체와 인공수정체 탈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이 영상을 찾아보게 되신 분들은 실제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해당 질환을 앓게 돼서 영상을 찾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보통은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백내장 수술 이후 또 이후 오래 시간이 지나서 본인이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비를 잘 해야 하고요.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섬모체 소대라고 하는 수정체를 싸고 있는 지지대에 매달려 있는 수정체에서 낭은 제외하고 안에 있는 알맹이만 적출을 해서 인공수정체를 넣는 것이 백내장 수술입니다. 하지만 수정체 탈구, 인공수정체 탈구라고 하는 경우는 백내장을 둘러싸고 있는 섬모체 소대가 손상이 된 경우인데요. 이런 섬모체 소대가 손상된 경우에는 중심축에서 렌즈가 완전히 이탈되기 때문에 제 기능을 할 수 없는데요. 백내장 수술 후에서 이렇게 섬모체 소대가 손상된 경우에는 인공수정체 탈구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백내장 수술 전에는 그냥 수정체 탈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치료 방법은 동일하게 적출을 하고 공막 고정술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원인으로는 가장 많은 것은 그냥 백내장 수술을 한 자체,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냥 탈구가 일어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또는 이제 특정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 거짓 비늘 증후군이라든지 뭐 이런 질환을 가지고 계시거나 부득이하게 외상을 입은 경우, 외상을 입은 경우에도 순간적으로 섬모체 소대 손상이 나서 추후에 수정체 탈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유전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 이제 말판증후군이라고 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해당 경우에는 수정체 탈구가 빈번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 후 상태의 경우에는 0.2에서 3%까지라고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뭐 백내장 수술을 한국에서 많이 시행을 했지만 50만 케이스에서 70만 케이스까지를 보고 있습니다. 뭐 어림잡아도 만 케이스 정도는 인공수정체 탈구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고, 하지만 이 숫자 자체는 수정체 탈구를 제외한 숫자이기 때문에 인공수정체 탈구에 추정된 숫자에 수정체 탈구를 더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것보다 더 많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수술을 해줘야 하는 이유는 우리 눈에서 각자 해당하는 부분에서 각막이면 각막, 수정체면 수정체, 유리체면 유리체, 눈물이면 눈물막 등 굴절률을 가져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전체를 60으로 보면 수정체에서 20을 담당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완전히 빠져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막 고정술로 제 위치로 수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공막 고정술을 하는 방법에는 아주 가느다란 실로 해서 묶는 방법이 있었고, 요즘에는 봉합사가 없이 공막 고정술을 렌즈 자체로 하게 되는 무봉합 공막 고정술이 유행하는 상태입니다. 물론 무봉합 공막 고정술을 할 때도 다소 조금 굵은 실을 끝을 녹여서 하는 방법도 있고, 이 두 가지 방법이 가장 많이 쓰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술에 대해서 좀 흔히들 많이 가지시는 궁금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먼저 들어보자면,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 렌즈가 떨어지고 나면은 아무래도 그 렌즈는 어떻게 보면 눈 안에서는 그냥 이물질에 불과한 게 됩니다. 망막에 손상이 갈 수도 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적거리기도 되고, 그리고 남아있는 유리체가 앞쪽으로 나오면서 녹내장이라든지 홍채 유착이라든지 심하면 망막 박리 등의 증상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공막 고정술을 사용할 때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렌즈보다 딱딱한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렌즈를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렌즈가 다르기 때문에 제거를 하고 새로운 렌즈를 넣어서 하는 편이 좋고, 만약에 이미 들어가 있는 렌즈가 아까 얘기했던 단단한 렌즈의 종류라면은 공막 고정술을 있는 렌즈 그대로 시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질문에는 반드시 하는 것이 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쪽에 있는 유리체가 렌즈가 떨어지고 앞쪽으로 움직이면서 또는 이제 그 렌즈와 같이 돌아다니면서 망막 박리라든지 이런 증상이 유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유리체 절제술을 하면서 망막 박리가 있는지 또는 찢어지거나 앞쪽 전방에 홍채 유착 등이 있는지를 봐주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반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 다초점 렌즈를 사용을 해서 만족이 좋았던 분에 한해서는 어느 정도 좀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또한 시도를 꽤 여러 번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 된다고 하더라도 수정체 탈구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주머니 안에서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다초점 렌즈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미 다초점 렌즈를 넣어서 만족도가 높았던 분들에 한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중심부를 맞추면서 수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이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이 수술은 다 하면 한 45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리체 절제술을 다 시행하는데 한 30분 정도, 렌즈를 넣고 중심부를 맞추고 공막 고정술을 시행하는데 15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이나 부작용에 대해서는 다른 일반적인 유리체 수술에 공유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좀 동일한 부분도 있겠지만, 공막 고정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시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눈을 많이 비빈다든지 외부에 충격이 있을 경우에는 다시 떨어져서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하며, 실로 수술을 하든 무봉합 방식으로 수술을 하든 이 두 가지 경우 모두에 지지하고 있는 부분은 두 군데, 많아야 네 군데이기 때문에 전체 360도를 모양체 소대가 지지하고 있을 때보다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각별히 외상에는 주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난이도나 소요 시간에 있어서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과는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난이도도 조금 더 높고 수술 소요 시간도 길게 됩니다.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얻는 것과 그리고 또 수술이 가능한 병원을 찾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해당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런 병이 생겨서 인터넷을 보고 검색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드린 정보가 모든 정보를 포함하고 있진 않지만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저희도 댓글로 답변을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차재봉 원장이었습니다.